네, 여러분 수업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계산 같은 거 해볼 건데요. 이거 한번 먼저 볼게요. 모집 인원 합계라는 거 한번 볼게요. 모집 인원 합계 그랬으니까 여러분 어디를 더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모집 인원 쪽을 봐야 되겠죠. 이 부분을 봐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더할 부분은 여기가 되겠죠. 요거를 다 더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걔를 여기다 답을 쓸 거니까 이 셀을 당연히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셀을 선택하고 여기를 더해서 여기다 넣을 거예요. 자, 수식을 할 때는 뭐를 보시면 되냐면 여기 엑셀에서의 수식은 fx라는 게 수식이에요. Fx는 계산을 하겠다. 그래서 여기를 수식 입력줄이라고 부르죠. 이 라인을 수식 입력줄이라고 불러요. 함수를 넣을 수 있는 함수 마법사를 부르는 게 fx예요. 그리고 오른쪽 끝에 보시면 자동 합계라는 거 있어요. 자동 합계 찾으셨나요? 네, 이 자동 합계라는 거에는 또 아래로 된 내림 단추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림 단추를 눌러보시면 자동 합계만 있는 게 아니라 네, 가장 많이 쓰는 거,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들이 있는데 합계, 평균, 우리가 배울 거 다 있어요. 숫자 개수, 최대값, 최소값. 이게 기본적으로 아예 그냥 여기 홈에 나와 있는 거예요. 저희가 많이 쓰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얘가 여기 앞에다 놔뒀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로 쓰셔도 되고요. 또 저희가 어디에서 가서 쓰시냐면 수식 탭이라는 게 있어요. 수식 탭. 저희가 어디 어디 들어가 있는 거를 좀 미리 보시라고 제가 수식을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수식 탭에 클릭해 보니까 아, 여기도 fx가 있네요. 그래서 요 fx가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함수를 삽입하는 함수 마법사를 부르는 게 fx고, 마찬가지로 여기 자동 합계라고 나와 있고 내림단추 있네요. 그게 아까 홈 탭에 있던 오른쪽 끝에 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역시나 내림단추 눌러보면 똑같이 있어요. 홈 탭에 있던 합계, 평균, 숫자 개수, 최대값, 최소값이 그대로 있어요. B의 11셀을 선택하고 제가 오른쪽에 알려드렸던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자동 합계라고 글씨 써 있으니까 클릭하니까 뭐가 나와요? 바로 sum이라는 게 나오고 가로 열고 깜빡깜빡여요. 커서가. 네, 그럴 때 아까 제가 여기를 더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이거 더해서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랬잖아요. 모집 인원의 합계니까. 모집 인원 합계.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해서 여기다 넣어야 되죠. 내가 더할 부분이 클릭 드래그만 해주면 25에서 29 이렇게 나와요. 여기 셀이 이름이 25에서 29거든요. 제가 여기를 클릭 드래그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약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땡땡 중간에 콜론은 엑셀에서는 25에서 29까지 더할 거다. 더하는 거다. 이렇게 이거 약속이에요. 어디서부터 어디 셀 이거고요. 만약에 이걸 콤마로 표현한다면 콜론이 아니라 25 쉼표 29 이렇게 한다면 25하고 29만 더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쉼표로 만약에 25 쉼표 29 이렇게만 썼다면 뭐가 되냐면 20 더하기 26이 되겠죠. 25하고 29에 있는 숫자 요 두 개만 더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모집인원 전체를 더할 거기 때문에 중간에 콜론 클릭 드래그만 하면 돼요. 근데 내가 쓸 때도 있거든요. 쓰려면 저 양식대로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25에서 29까지만 하고 엔터만 해주시면 돼요. 또는 입력 눌러주시면 이렇게 결과는 셀에 나타나고 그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는 내가 쓴 수식이 보이는 거예요. SUM 2 가로 열고 25에서 29 그리고 가로 닫고 여기는 수식이 보이는 곳, 여기는 결과가 나오는 곳, 값이 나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죠? 그런 다음에 는이라는 거는 수식을, 여기는 수식을 쓰는 셀이다 라는 표시예요. 는이라는 거는 항상 는을 쓰면 나 이제 계산할 준비가 됐어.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모집인원 합계에서는 SUM이라는 함수를 사용한 거고, 그럼 SUM이라는 함수를 사용 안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는이 계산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는이라고 쓰고 아까 제가 눈으로 찾았던 한식과 요거 한식 두 개 있는 재료비, 요 셀과 요 셀. 그래서 8,000원 셀을 클릭하면 지우기 딱 들어와요. 그러니까 나는 그걸 클릭하면 얘는 그 셀 번호를 알아서 써줍니다. 더하기 해야 되죠. 그래서 더하기 누르고 키보드에 더하기를 누르고 7300을 누르시면 또 G8이라고 딱 뜨고 엔터만 해주면 또는 입력만 눌러주면 알아서 15,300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한식을 찾아서도 하는 거는 저희가 나중에 배울 거고, 지금은 그냥 셀 더하기만 저희가 해본 겁니다. 잘 되셨죠? 그래서 는을 쓰시면 뭐 곱하기도 할 수 있죠. <laughs> 나누기도 할 수 있죠. 네, 빼기도 할 수 있고. 그래서 는을 하면 셀 이름 나오고 뭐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네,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수강료의 평균 해볼게요. 평균 아까 있다 그랬죠? 합계 밑에 평균 있잖아요. 근데 일단 수강료의 평균이니까 여기네요. 네, 35,000원까지, 여기 35,000원에서 32,000원까지 다 더해서 5개로 나누면 네, 평균이 되겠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런 거예요. 그러면 sum으로 다 해서 나누기 5 하면은 당연히 평균이겠지만 자동 합계에 평균이 있어서 그렇게 우리 어렵지 않아요. 우리는 셀 여기 2의 11셀을 클릭해 놓은 상태에서 자동 합계 옆에 내림단추 누르면 평균이라고 나와요. 두 번째. 그래서 평균 누르니까 average하고 알아서 들어갔는데 얘가 셀을 D11 옆에 숫자가 있으니까 여기를 클릭해 놓은 상태인 거예요. 근데 까맣게 돼 있다는 건 저희가 다시 셀을 클릭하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잘못된 거잖아요. D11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고 싶은 거 35,000원에서 32,000까지 F5에서 F9까지를 클릭 드래그 하니까 알아서 아까처럼 SUM에 나왔던 것처럼 F5에서 F9가 자동으로 들어오고 이러면 F5에서 F9까지 더해서 나눠라. 평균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역시나 입력 버튼 또는 엔터 누르시면 수강료의 평균이 이렇게 딱 한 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역시나 수식 입력줄에는 AVERAGE F5에서 F9까지 라고 나와 있어요. 값은 28,000원. 자, 그럼 이번에는 최대 수강료를 구해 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최대 수강료, 수강료 중에 제일 큰 값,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여기서 봤어요. 아, 수강료 여기 있네. 여기서 제일 큰 값은 35,000원이네. 이러고서 저희가 찾을 수 있잖아요. 이 중에 제일 높은 값 35,000원이 답이겠구나. 이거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저희가 하면 되는데 어디에 있어요? 여기 내림단추 눌러보면 최대값이라는 거 함수 있어서 여기만 클릭, F의 11 답을 쓸 곳을 먼저 클릭해 놓고 그 다음에 내림단추 누르면 최대값이라고 네 번째 있습니다. 최대값 누르고 D11에서 21 잘못 나와 있네요. 난 여기 할 거 아닌데 얘는 D11에서 21이라고 해놓고 지가 이제 옆에 있는 거 찾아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 블럭 잡혀 있으니까 저희는 무시하고 수강료를 클릭 드래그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5에서 F9까지 이렇게 해서 MAX 값, MAX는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 아까 average는 평균을 구하는 함수, 이래서 저희가 지금 함수까지 배우고 있어요. 자, 그대로 엔터 또는 입력 하시면 잘 찾았네요. 35,000원. 네, 그래서 이렇게 최대 수강료를 찾아냈습니다. 최저 수강료, 네, 최대 수강료 했으니까 최저 수강료도 할 수 있겠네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죠. 이 중에 보니까 18,000원이 최저네요. 요거 찾아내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또 자동합계에 내림단추 내리고 그 중에 최소값 클릭, 여기다가 결과셀에 클릭해 놓고 하셔야 돼요. 마찬가지로 잘못 잡았어요. D11에서 F11이에요. 네, 여기 아니에요. 그럼 클릭 드래그 해서 네, F5에서 F9까지 잡아주니까 짠 하고 min이라는 함수가 또 나왔습니다. 아까 max였고 여기는 max, 네, 여기는 min이라는 함수가 나왔어요. F5에서 F9, 그래서 그냥 입력 누르니까 짜자잔 18,000원 나왔습니다. <gasps> 재미있죠, 여러분?